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미술 광주 한 명 지원해가지고 한 명 지원해서 합격한 합격생입니다. 저는 일단 총 4번의 시험을 봤어요. 그리고 초수 때는 일단 간단하게 저의 상황을 말씀드려보자면 초수 때는 대학원을 다니면서 준비를 했었고 재수와 삼수 때는 공부 올인을 했었고 사수 때는 일을 같이 하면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이 사수 때 드디어 합격을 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시험 때는 대학원 다니고 교생 실습도 같이 하면서 그리고 이전에 공부한 적이 없어서 정말 처음 공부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강의를 직강을 나가야겠다 하고 직강을 들었는데 무슨 말인지 전혀 하나도 이해가 안 돼가지고 내가 머리가 안 되면 정말 몸이라도 때워야겠다 싶어서 진짜 아침에 첫 차 타고 항상 희소역에 와서 불을 제가 항상 켜고 앉아서 계속 앉아서 공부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그때 힘들었는데 이때 그렇게 열심히 했던 게 제가 사수 동안 공부하면서 공부할 수 있었던 그 습관이나 태도를 만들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초수 때는 시험을 그렇게 잘 보지 못했어요. 과락과 비슷한 점수 그 정도 받았어가지고 따로 2차 준비를 하지 않았고 이렇게 초수 때는 시험 경험만 준비했다 했고 두 번째 시험 때는 재수 때는 공부 올인을 해서 이때도 광주를 받고 이때 저는 광주 1차를 합격했어요. 딱 컷으로 점수를 합격했었는데 이때 1차 준비는 초수 때 마음과 똑같이 시작하겠다 해서 위상미술 1년 패키지 끊고 초수 때와 마찬가지로 매일 아침에 일찍 와서 앉아서 공부했었어요. 그리고 이때 조금 달라진 점은 이전에는 하나도 이해가 안 됐던 부분들이 3, 4월 강의 들을 때부터 어느 정도 이해가 되고 재밌어지기 시작했었어요, 공부가. 그리고 네, 그렇게 했었고 간단하게 세 번째 시험 때는 삼수 때는 공부 올인했었고 평달에 실기 학원을 다녔었어요. 2차 때, 재수 때 제가 컷으로 합격을 했지만 2차 준비를 안 했었거든요. 무서워서. 왜냐하면 나는 과락 저 비슷한 점수였는데 1차 붙을지도 안 붙을지도 몰랐었기 때문에 2차 준비를 따로 하지 않고 있다가 합격자 조회를 해보니까 컷으로 시험이 붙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이제 2차 준비를 했는데 역시나 조금 부족했던 게 있었죠. 그래서 세 번째 시험 때는 공부와 함께 평달에는 실기학원을 다니면서 같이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 이때도 최종 탈락 발표 후에 뜨고 나서 바로 그 다음 주부터 아침 6시 기상 스터디 해가지고 나가서 공부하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때는 삼수 때랑 좀, 아니, 삼수 때라서 그런지 직강을 다 나간 게 아니라 인터넷 강의 들으면서 배속으로 빠르게 돌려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공부했었어요. 그리고 조금 부족한 영역들, 위상미술만 들었었던 제가 조금 부족한 영역이 무엇인지 찾아서 다른 거를 조금 더 보충해서 들었던 식으로 공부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2차 준비는 이때도 바로 준비를 시작했었어요. 이때는. 제가 이전에 경험이 2차 준비를 안 해서 떨어져서 했는데, 그런데 제가 또 이번에 실기가 많이 완성도를 부족하게 해가지고 또 떨어졌었어요. 이때가 1차 컷이 이번에는 삼수 때는 컷 플러스 12점으로 붙어서 이번엔 되겠다 싶었는데 또 떨어졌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수째가 이번에 제가 합격한 연도인데, 그래서 두 번 채탈하고 나서 조금 이제 힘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심적으로도 많이 부담되고 힘들고 해서 했었는데, 그래서 솔직히 여러분들한테 사수 때 공부 방법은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게 많이 열심히 하지 않았었어요. 재수와 삼수 때만큼 올인을 하지 않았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제가 재수와 삼수 때 공부했던 방법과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그냥 사수 때 제가 느꼈던 건 제가 초수, 재수, 삼수 다 진짜 열심히 했었거든요. 그렇게 열심히 해온 것들이 정말 사라지지 않고 나한테 쌓여 있었다라는 걸 느낄 수 있었던 게 네 번째 시험, 이번 시험 때 준비하면서 느꼈던 거예요. 그리고 제가 사수 때는 붙었죠. 그래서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위상 모의고사 보면은 1등, 2등 이렇게 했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신기했어요. 공부를 이렇게 안 하는데 점수랑 등수가 이렇게 나오네? 근데 진짜 다시 생각해보면 재수, 삼수 때 해왔던 것들이 그렇게 흐려지지 않고 쌓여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시험 봤을 때 사실은 이번 광주가 20명 지원했었거든요. 근데 TO가 1명 떴었어요. 그래서 되게 불안했었거든요. 불안한 것도 있었고 무서웠어요. 내 1년이 또 사라질까 봐 그게 제일 무서워가지고 했었는데, 근데 제가 말했잖아요. 저 직강에서 1등하고 2등 했었다고. 1등하고 2등 하는 사람들도 엄청 불안하니까 여러분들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자신이 원하는 지역 있으면 소신 지원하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또 이야기해주고 싶은 건 제가 이번 시험에서 서술 시험 보는데 그 OMR 카드에 저희가 서술을 해서 적잖아요. 그런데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 넘기고 빨리 시간을 써야 되니까 넘기고 푸는데 제가 모르고 OMR을 밀려서 쓴 서술을 한 거예요. 그래서 두 문제를 이렇게 밀려서 올려서 썼거든요. 그래서 저는 1차 때 엄청 실수를 크게 했다 해서 약간 많이 허탈하고 이제 힘들었었는데, 혹시나 여러분들은 답안을 넘기고 문제를 풀 때는 답안지에 표시하는 거 뿐만 아니라 그 서술지 OMR 카드에 답안 넘김이라고 작성하고 우리 두 줄 그으면 어차피 사라지니까 그렇게라도 OMR에 서술을 하고 답안을 넘기면서 서술하는 습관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저는 아무튼 4번의 시험을 준비했었고, 여러분들에게 공부 방법 이야기해 줄 거는 재수 때와 삼수 때를 바탕으로 공부 방법 이야기해 드릴게요. 일단 저는 계획형 인간이 전혀 아니어가지고 체계적으로 저의 시간표를 알려드릴 순 없었고, 그리고 공부에서 절대적인 방법이 있는 게 아니니까 저의 이야기는 참고용으로 한 번만 들어주세요. 저는 제일 중요한 게 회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위상미술 공부하면서 심화서랑 기본서를 번갈아 가면서 회독하는 공부 방법을 했어요. 그리고 또 신기한 건 회독을 그렇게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회독할 때마다 모르는 게 나오고 또 새롭게 알게 되는 게 있다는 게 그게 참 신기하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회독이 제일 중요했고, 저는 또 이해 중심으로 암기를 했었어요. 따로 백지 쓰기나 또 인출하지 않아도 이해가 되면 정말 50%는 내 머릿속에 이미 남아있는 거고, 그 안 외워지는 건 회독을 통해서 자꾸자꾸 눈에 익히고 또 스터디하면서 말하면서 뱉어지고 이 과정이 쌓여서 많이 이론을 탄탄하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막 자주 잊거나 안 외워지는 것들은 포스트잇에 그냥 크게 크게 적어가지고 책에도 붙여두고 벽에 붙여두고 진짜 수첩에 들고 다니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전공에서는 재수 때는 단권화를 했었거든요. 심화책에 단권화를 했었는데 심화책이 있으면 심화책 그 다음 페이지에 5, 6월 심화책 예를 들면 동양미술사로 예를 들면은 오늘 A에 관련된 이론을 배우면 심화책은 그 아래 관련된 기출이 있잖아요. 그 옆에 5, 6월 문제를 오려서 붙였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조맹부와 관련된 공부를 한다 하면은 그와 관련된 기출을 옆에 보고 5, 6월에 조맹부와 관련된 다뤄준 문제들을 같이 볼 수 있게. 그리고 나서 심화서의 동양미술사가 끝나면 그 뒤에는 7, 8월 영역별 문제로 동양미술사 영역을 붙이고 또 그 뒤에는 9, 10월 모의고사에서 동양미술사 부분만 오려가지고 엮어서 이렇게 동양미술사 한 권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재수 때는 이 책을 가지고 회독을 했었는데 삼수 때는 이렇게 편집하는 과정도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준비하자 해서 재수 때 봤던 책들을 다 버렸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따로 단권화 할 시간도 없고 귀찮기도 하고 해서 저는 통째로 그냥 다 들고 다녔었어요. 삼수 때는. 그래서 그냥 기본서, 심화서 똑같이 그 강의에서 이야기해 준 것 내용들 다 빨간 펜으로 적고 그 5, 6월 문제를 받으면은 그와 관련된 이론들을 다 심화서에다 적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회독을 위주로 공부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7, 8월에 제가 그리고 이론 회독할 때 보면 제가 새롭게 모르는 사실들이 항상 나왔다고 했잖아요. 그럼 내가 왜 그 부분이 모르는지에 대해서 그 다음 시간에 질문할 거를 항상 생각해 뒀었어요. 그래서 질문을 그냥 단순히 왜 이렇게 됐냐고 물어본 게 아니라 제가 질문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 이렇게 공부한 게 내용이 맞나요? 라고 정확하게 내가 이해한 부분이 맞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 과정이 저는 재수할 때 많이 있었는데 그 부분이 되게 이해하면서 맥락 짚어가면서 공부를 하는데 큰 도움이 됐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자료는 아트패스에 올릴 건데 같이 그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서 하면 됐거든요. 그리고 제가 수첩과 포스트잇도 되게 많이 활용했다고 했잖아요. 나중에 시험 볼 때 보니까 수첩이 이만큼 됐었는데 정말 키워드만 적어놓고 이동할 때나 지하철에서나 또 공부 안 될 때, 공부 막 읽어도 안 읽힐 때 그냥 그거 한 번씩 모르는 거 적어놓은 거 쌓여가지고 돌리면은 그것도 꽤 굉장히 빠르게 회독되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되게 효율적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좀 신기한 게 그렇게 막 눈에 새로운 것들, 포스트잇에 붙여놓은 것들이 꼭 시험에 단답형으로 나오더라고요. 교차교육학도 아무도 안 봤었는데 제가 막 교차교육학 눈에 너무 띈다고 해가지고 저랑 스터디했던 분들 교차교육학 맞았어요. 뿌듯하다. 그리고 5, 6월 때 공부하는 방법은 5, 6월 때는 위상미술에서 문제풀이를 다뤄주잖아요.
다뤄주는데 저는 그 취지 파악이랑 같이 해서 매일 아침에 한 주차씩 5, 6월 문제를 돌리면서 취지 파악과 함께 그 영역별로 구조화를 했던 것 같아요. 취지 파악과 함께 어떤 부분에서 이런 것을 물어보는지 구조화랑 함께 그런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7, 8월, 9, 10월 파이널까지 계속 회독을 돌렸습니다. 회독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어느 문제풀이보다 회독을 하면 할수록 이론이 탄탄해졌기 때문에 제가 기본기 있게 재수, 삼수, 사수 모두 1차 합격하고 마지막은 합격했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교육과정은 저는 회독 다음으로 교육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교육과정에서는 저는 공부하는 기간 동안 매일 아침 한두 시간은 항상 교육과정을 암기하고 이해하고 또 그 교육과정이랑 그 교육과정에서 나오는 내용들 있잖아. 이론들, 평가 방법이라든지 교수 방법들은 교육학이랑 연계해서 같이 봤었어요. 그거랑 미술교육론 이렇게 세 개를 다 같이 두고 맥락 지어가면서 그렇게 교육과정을 이해하면서 봤었습니다. 그리고 빨리 끝내야 되니까 교육학은 저는 교육학도 재수 때 다 직강으로 공부하고 아니다. 초수 때는 다 직강으로 공부를 했고 교생실습 나가는 날 빼고 그리고 재수 때는 3, 4월 강의부터 9, 10월까지 직강으로 나가고 그 직강 나간 날에 복습 수업 끝나고 복습 1시간으로 하고 끝냈었어요. 그 다른 시간은 전부 다 전공 또는 실기 이렇게 재수 3수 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3수 때는 3, 4월 이론 강의만 듣고 9, 10월은 그냥 문풀만 하고 넘기고 이번에 4수 때는 9, 10월 강의만 듣고 따로 교육학은 하지 않고 9, 10월 달에 10월부터 이제 아침에 교육과정 보고 난 다음에 교육학을 한 영역씩, 한 시간씩 이런 식으로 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육학도 이것도 자료 올릴 텐데 초수 때는 17점, 재수 때가 16점, 삼수 때가 20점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올라갔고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않은 점수를 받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스터디는 전 따로 막 많이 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삼수 때는 정말 힘들어가지고 삼수 때랑 사수 때는 저 혼자 더 이상 공부할 힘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옆에 스터디 전 원래 알고 지내던 사람과 함께 그냥 생활 스터디, 짝 스터디, 또 문제풀이 복습하거나 또 2차 스터디까지 다 같이 쭉 했었던 것 같아요. 자세한 스터디 방법들은 여기 같이 자료랑 해서 아트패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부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또 강조하고 싶은 건 체력 관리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 원래 진짜 체력이 좋았는데 공부하면서 다 고철이 됐거든요. 원래 강철 체력이었는데 고철이 됐어요. 근데 정말 건강한 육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고 몸이 힘들면 마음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공부가 안 돼요. 그러니까 햇빛 보고 바람 쐬면서 30분이라도 시간 아끼지 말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시간을 충분히 할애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4번 시험 준비하면서 위상미술만 했던 이유가 저는 반복학습이 또 가장 효과가 있다고 생각해요. 다른 강사들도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저도 들었지만 필요한 거 있으면 듣겠지만 그래도 한 가지 내가 익숙한 거 가지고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면은 그게 또 효과로 나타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저는 실기 준비를 항상 여러분들한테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내가 실기가 부족하다면 실기 잘하시는 분들은 뭐 상관없겠지만 실기가 조금 걱정돼요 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2차에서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않고 한 번에 가시길 그런 기대가 있어요. 그런 바람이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아주 길지만 정말 전하고 싶은 말 딱 세 가지로 간추리면은 첫 번째는 진짜 1년, 이게 시험이 1년 준비하고 한 번 보고 사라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열심히 해온 1년이 진짜 다 사라지는 것 같아서 저도 정말 힘들었거든요. 아무도 내 노력 알아주는 것 같지도 않고 다 물거품 돼서 사라진 것 같지만 그게 반드시 여러분들한테 다시 돌아올 거니까 너무 좌절하지, 혹시나 내가 1년이 실패했다 하더라도 좌절하거나 스스로를 너무 몰아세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삼수 때 원래 광주를 쓰고 싶었는데 광주에 TO가 없어서 광주를 못 쓰고 전북을 썼거든요. 그런데 전북을 떨어지고 나니까 컷 플러스 10인데 떨어졌어. 떨어질 리가 없는데 떨어져가지고 너무 속상했었거든요. 근데 다시 사수 때 광주 TO 한 명 나왔을 때 정말 감사했어요. 내가 저 한 자리 내가 하려고 전북을 떨어졌었구나라는 생각하면서 했었는데 여러분들한테도 당장 눈앞의 결과가 정말 안 좋더라도 그 결과가 나중에 생각해보면 정말 좋은 결과였을 수도 있으니까 너무 당장 힘들더라도 조금만 참고 견뎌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저는 조금 자신에게 너무 남들한텐 관대하지만 자신에겐 혹독한 스타일로 공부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러지 마시고 진짜 자기 스스로 혹시라도 너무 자기를 자책하거나 또 학대라는 표현보다는 너무 정신적으로 몰아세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건강하게 공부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고생하는 건 정말 헛된 게 아니니까 정말 끝까지 힘내서 원하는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리고 이 자료는 제가 정리를 다 해놔서 아트패스에 올릴 거니까 조금 더 자세하게 어떻게 공부했는지 방법이라든지 스터디 방법들이 올려 있으니까 같이 확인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